초등학교와 유치원은 많은 부분에서 크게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와 유치원은 다릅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초등학교는 의무교육인데 유치원은 의무교육이 아닙니다. 그리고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주무부처가 각각 교육부와 보건복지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유치원은 유아교육의 성격을 지닌 교육기관으로, 어린이집은 영유아 보육의 성격을 지닌 보육기관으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유보통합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에 대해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일부 학부모님들께서 자녀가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아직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사실 오늘 영상은 조금 망설여졌습니다. 왜냐하면 제 영상을 주로 구독하시는 분들이 초등 학부모님들이신데 약간 불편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일부 학부모님들이지만 초등학교를 유치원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극히 일부 부모님들의 사례이고 잘 몰라서 그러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저학년 부모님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출석 부분입니다. 학교마다 다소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학교에서 가정체험학습은 삼 일 전 신청서를 미리 받습니다. 그리고 체험학습을 다녀온 후에는 반드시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부모님들은 바로 전날 연락을 해오십니다. 심한 경우 당일 아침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내일 시골 할머니 댁에 가야 하는데 체험학습 써도 되죠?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미리 가정체험학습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전날 급하게 연락을 주시면 담임교사 입장에서는 난처합니다. 원칙과 규정대로 말씀드리는 교사에게 아니 지난 학년 담임교사는 융통성 있게 처리해 주시던데 너무 빡빡한 거 아니에요? 동생반 담임선생님은 괜찮다고 하던데 그냥 좀 해주시죠. 출결 처리는 원칙대로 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엄격하게 처리하면 안 되니까 규정대로 하는 게 마땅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유치원에서는 시험, 평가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초등학교에서는 수행평가, 그리고 담임교사 재량의 단원평가를 봅니다. 그리고 학생 건강 체력평가, 팝스도 있고 생존수영 교육도 있습니다. 이렇게 평가를 보는 날 꼭 학교에 빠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당일 아침 부모님에게 연락이 옵니다. 우리 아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머리가 아프대요. 오늘 하루 집에서 쉬겠습니다. 물론 진짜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중요한 평가를 보는 날 반복적으로 빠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사실 아이 입장에서는 시험 보는 날 학교 가는 것이 싫을 수 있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고 유튜브 영상 보는 게 좋죠. 그렇지만 학교에 가기 싫어도 가야 합니다. 심하게 아플 경우에는 병원 진료를 받고 집에서 쉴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일단 학교에 가야 하는데 요즘은 학교 빠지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물론 코로나 상황 속에서 두통, 고열, 인후통 등의 증상이 있을 경우 집에서 쉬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당일 아침 아이가 아프다는 연락을 받아서 담임 입장에서 병원 진료 후 집에서 푹 쉬게 해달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오후 퇴근할 때 보니 자전거를 타고 신나게 동네에서 놀고 있거나 친구들과 놀이터에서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 씁쓸합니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의 경우 아이가 조금이라도 몸이 아플 경우, 그리고 등원하기 싫을 경우 미리 연락하여 빠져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초등학교는 다릅니다. 아이가 결석을 하면 나이스상에 체크를 해야 하고 빠진 이유도 기록해야 합니다. 아이 마음대로 가고 싶을 때 가고 쉬고 싶을 때 쉬면 안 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치원에서는 시험, 검사 등 형식적인 평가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아이의 정서교육에 관심을 갖고 세심하게 관찰하며 기록합니다. 하지만 초등학교에서는 과정중심 평가를 실시하고 학기 말 문장으로 성취 기준의 도달 정도를 기술하여 생활 성적표에 그 결과를 통지해 줍니다.
아, 깜짝이야.
다음으로 특히 저학년 학부모님들 중에서 지나치게 아이의 케어를 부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김치 먹는 것을 어려워하니 급식에서 김치가 나올 때 조그맣게 잘라달라는 경우입니다. 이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한 학급에 보통 스물다섯 명 정도 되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 하나하나 입맛과 식성을 고려해서 담임교사가 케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싫어하거나 먹기를 꺼려하는 음식이 나와도 다른 친구들과 어울려 함께 먹고 김치가 클 경우에는 스스로 잘라서 먹는 연습도 해야 합니다. 보통 급식에서 매일 김치가 나오는데 그때마다 교사가 특정 아이를 돌봐줄 수는 없습니다. 학교 생활 중 아이들이 자조 능력이 부족한 사례가 많습니다. 자조 능력이란 자신이 할 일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즉, 각자 나이에 맞는 것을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요즘 아이들은 많은 부분을 부모님이 알아서 대신 해주기 때문에 자조 능력이 부족합니다. 우유갑을 스스로 열지 못할 뿐 아니라 신발끈도 묶지 못합니다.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말 올린 아이들이 자조 능력 키워주세요 라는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교수학습 방법도 유치원과 초등학교는 많이 다릅니다. 기본적으로 유치원은 아동의 발달 영역에 따라 활동과 놀이 중심의 교육을 합니다. 시간 운영이 비교적 자유롭고 중간에 간식도 먹으며 아이들에게 최대한 허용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이에 비해 초등학교는 전국의 어느 학교든 사십 분 수업 후 십 분 쉬는 시간입니다. 담임교사 중심의 일제식 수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과목이나 배움 주제에 따라 모둠학습, 협동학습, 토의학습 등 다양한 방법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아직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교사 중심의 일제식 수업입니다. 유치원에 비해 훨씬 딱딱한 분위기이고 사십 분 수업 시간과 십 분 쉬는 시간이 엄격하게 지켜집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사십 분 수업 시간이 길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분 수업 시간 동안 가만히 자리에 앉아있지 못하고 자꾸 왔다 갔다 하거나 산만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수업 중 갑자기 연필을 깎으러 가고 교실 뒤 쓰레기통에 휴지를 버리고 옵니다. 수업 중 화장실이나 보건실에 가겠다는 아이들도 자주 있습니다. 물론 교사가 학기 초부터 수업 자세와 태도에 대해 강조하여 지도합니다. 하지만 가정에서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 반복해서 함께 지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에서는 스승의 날이나 명절에 학부모님들께 일체의 선물을 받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음료수 한 잔도 받으면 안 됩니다. 유치원도 이 부분은 똑같이 부정청탁 및 금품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일명 김영란법을 적용받기 때문에 동일합니다. 하지만 어린이집의 경우 영유아 보육법에 따라 운영되기 때문에 선물이 허용됩니다. 다만 누리과정을 운영하는 어린이집 원장의 경우 김영란법이 적용돼 선물을 줄 수 없습니다. 또한 유치원은 아이들의 생일을 공식적으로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치원 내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생일인 아이들에게 파티를 해주고 선물도 교환합니다. 하지만 초등학교에서는 담임교사에 따라 생일 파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당연히 생일 선물도 아이들끼리 각자 교환합니다. 물론 할로윈 파티도 유치원에서는 크게 행사로 진행하지만 초등학교에서는 생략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초등학교와 유치원은 다릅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가장 커다란 차이는 초등학교에서는 수행평가, 단원평가 등을 보는데 유치원에서는 지필고사가 없습니다. 또한 출결 관리 측면에서도 초등학교는 보다 엄격하게 이루어지며 사십 분 수업과 십 분 쉬는 시간이 지켜집니다. 아이들 입장에서는 훨씬 딱딱하게 느껴지고 중간 간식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배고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중학교에 진학하게 되면 또 많은 것들이 변할 것입니다. 아이들이 한 살씩 나이를 먹고 몸이 성장하는 만큼 마음도 성장하며 스스로 잘 적응해 나가야 합니다. 물론 그 안에서 어렵고 힘든 점들이 있겠지만 부모님께서 관심을 갖고 도움을 주시며 우리 아이가 바르게 커 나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